지금 지역 서점들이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책사랑 서점이 들어섬으로 해서 이게 지역 서점들이 좀 활성화되고 다시 재도약하는 그런 발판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고요. 또 모두가 출판사나 그 서점이나 또 소비자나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도서 문화가 정착되기를 정부는 바라고 있습니다.
그간 소원했던 지역 서점과 도서관이 책 읽는 대한민국이라는 공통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시도하는 혁신적 실험이자 서점이 살아야 도서관이 산다는 기치 아래 동반 성장, 상생협력의 파트너로 발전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.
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문학, 인문, 그리고 예술, 경제경영 뭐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분류가 돼 있고요. 관련해서 이제 도서관에서 간행하는 이제 간행물 위주로 또 그렇게 한쪽 섹션이 되어 있을 거고요. 네. 선정은 지금 일단 문헌의 보고로서의 어떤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아무래도 책이 지금 잠을 자고 있잖아요. 일부를 좀 깨워서 저희가 좀 소개해드릴 수 있는 뭐 그런 컨셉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. 네.
이런 책방을 우리가 들여놓는 이유도 사실은 책 읽는 곳에 또 자기가 꼭 간직하고 싶은 책들이 있게 마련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책을 곧바로 내려와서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야 되겠다. 우리가 카페는 있는데 사실 도서관에 책방은 없었어요. 그래서 그런 카페 이상으로다가 중요한 곳이고, 그래서 우리가 도서관 안에 책방을 이제 앞으로도 계속 펼쳐나갈 건데.
도서정가제 정착을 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좀 일조를 할 수 있는 도서관 내에 동네 서점이 들어와서 그 부분을 일조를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해서 좀 자리 잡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정가제를 통해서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뭐 오프라인 대형 서점과의 어떤 차이가 좀 줄어드니까 동네 서점이 지금 다시 활성화를 하는데 어떤 일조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.